안녕하세요. 빵실TV의 빵실인데요. 오늘 포켓몬빵을 드디어 구했습니다. 와!
제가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이리빵이에요.
파이리빵인데 안에 불닭소스가 들어있어서 치즈까지 같이 넣어 먹을 예정이에요. 자, 한번.
와,
자, 이거 한번.
이쁘네요.
오!
뭔데요? 뭔데요?
이상해 씨 같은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봐요. 근데 손을 뜨는 거 아닌 것 같은데. 피카츄 갖고 싶은데 안 돼요. 피카츄.
아, 뿔카노. 되게 귀엽긴 하네요.
헐.
되게 멋지요. 멋져요. 뿔카노가 나왔어요.
한번 이거 반으로 잘라가지고 먹어볼게요. <gasps> 와, 불닭 소스가 들어있네요.
안에 아직 아지나? 아, 아니 쿠키님.
먹어요. 저 쓸 거예요.
아, 쓰고님.
야, 먹지 마요.
먹지 말고 이거 치즈 뿌려 먹어야죠. 이거 그 거래한 분이 이거 치즈 넣어 먹어도 맛있다고 치즈 있으면 넣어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 네.
자, 치즈를 놓고 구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제
자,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쓰고님 녹았어요, 치즈가. 저는 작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 가벼워졌는데 되게 뜨겁거든요? 살짝 조심하셔야 할 것 같고요.
조각. 빵실님 너무 맛있어요.
맛있겠다 아니고요.
맛있을까? 아, 맛있겠다.
오!
<gasps>
늘어나요. 늘어납니다.
저기요, 초코예요, 아이가.
뜨겁네요.
다시 사 먹어서 우리 다시 영상 찍습니다.
자, 이거를 끊고, 자,
자, 이제 먹어볼까요? 진짜 맛있네요. 어때요? 어때요? 맛있습니까?
라면같이 먹네요. 자, 보여드릴까요? 소리가 나죠? 저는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뜨거워. 뜨겁습니다. 이걸로 할게요.
아니. 이거 근데 안 좋은 거 나왔는데 되게
네. 맛있어요.
기분은 좋네요.
네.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거래를 성사를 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많이 먹었나봐요, 그 사람은.
성사한 사람이 제가 집 주소를 물어봤거든요.
네.
근데
네.
잘 그건 모르겠고
저기요, 너무 그래요.
그 편의점에 가면 포켓몬빵이
네. 네.
있대요.
네, 맞아.
항상.
항상. 오, 뜨거워. 저기요? 왜 이렇게. 빵실님은 이만큼 남았어요. 저는 많이 남았고요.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오, 뜨거워. 오, 뜨거워.
맵기도 하면서 뭔가 맛있어요.
다시 구해서 다시 돌아올 건데, 지금은 끊는 게 아니야. 이것 좀 불어주세요, 같이.
다 식었네. 이렇게 접어 먹어요.
아니에요. 전 뜨거워요. 님은요? 뜨거워요?
안 뜨거운데? 아우, 뜨겁네.
밑에가 뜨거워요.
뿔카노.
저기, 그런데 전 어떻게 왔죠?
되게 이상해지처럼 생겼어요. 다시 봐도
네. 맛있겠다.
맛있네요. 엄마 유튜브.
네, 엄마입니다. 맛있어요. 상당히.
고춧가루?
다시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이거는 다시 봐도 너무 멋져요.
네, 맞아요.
봐보세요. 자, 이렇게 하니까 이거 그거 같지 않나요? 꼬부기. 저 그래서 이거 꼬부기인 줄 알았거든요, 이거.
네.
그런데 뿔카노가 나왔네.
네.
그래도
헐.
왜?
저기.
Oh my god. 그냥 그 상태로 먹어. 어쩔 수 없어.
제가 안 보이죠? 이렇게 해야죠.
끝난 줄 알았죠? 응, 부셔부셔 더 있어?
맞아요.
부셔부셔는 발로 부시는 게 좋은데, 그 부셔부셔 좋은 점이 발로 부시면 싫어하는 애를 때리는 거 같이 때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엄청 그래서 추천하는 과자 중 하나인데요. 저희 반에 제가 정말 싫어하는 애가 있어서 발로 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근데 이거 먹는 동안 저는 다 먹었는데 이분은 8분 녹화를 해도 다 못 먹었네요. 저는 먹방을 다 해서 뿌셔뿌셔를 먹어볼 거예요.
싫습니다. <laughs> 눈물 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고요. 되게 좋은 추억 됐네요. 아, 갑자기 싫어하는 애 생각이 나가지고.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별로 했나봐요. 그쵸? 지금 8시 34분이다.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네요. 얼마나 했으면 이렇게 됐나요? 요따만한 거예요? 요따만한 거.
저 아직도 물 먹고 있습니다.
요따만한 것도 아직 남아있네요.
너무 매워요. 이제 역시야 나만 이제. 저기요.
하지 마.
왜?
저희는 현실 자매입니다. 제가 언니, 내가 동생.
현실자매. 네. 아직도 매워요. 입이 썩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배불른데 아직도 매워요. 저기요, 때리지 마세요. 엄마한테 이를 겁니다. 엄마한테.
난 분명히 여기 따르려고 했어. 귀.
머리 때리고. 먹으려고 했죠. 먹으려고 한 거 맞잖아요.
그럼 안녕.